하나, 둘, 셋. 아, 인도네시아 나라의 바탐섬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가이드 배용준입니다. 배용준 안 하시면 연사마 불러도 됩니다. 연사마. 연사마. 근데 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 말로 apa kabar입니다. 안녕하세요 apa kabar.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 인도네시아 말로 terima kasih. Terima kasih. 감사합니다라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따봉. 따봉 제거 인도네시아 말로 이불 자리깔. 아, 이불 자리까라 따봉 제거입니다. 근데 인도네시아 나라에 있을 때 이불 자리까라 아무 데나 얘기해. 이불 자리까라 기분에 좋아하니까 제거이니까. 왜 한국에 가서 이불 자리까라 아무 데나 얘기 안 되시죠? 농띠 방탱이 말하는 거예요. 농띵이 방탱이. 여보세요? 아, belum. Tamu yang lain baru masuk. 손님 여러분들, 아, 인도네시아 나라에 지금 우기예요, 우기. 비 금방 많이 왔어요. 또 올 것 같아요. 아, 오늘 비가 깜빡깜빡 깜빡깜빡. 나요, 안 나요, 나요, 안 나요. 그렇게 했대요. 아, 인도네시아는 2월 달까지 우기예요. 아, 인도네시아 나라에 섬 많은 나라예요. 섬 많은 나라. 인도네시아 있는 섬 18,000개 정도 섬이세요, 이게. 근데 인도네시아 사람들 인도네시아 나라에 또 못 돌아가요. 못 돌아가는 거예요. 아, 만약에 하루에 한 섬 구경하면은, 아, 17년 동안 구경해야 됩니다, 이게. 5개 큰 섬이세요. 자바섬, 그 다음에 수마트라, 보르네오, 슬라베스, 파푸아. 발리섬 큰 섬 아닙니다. 발리섬 작은 섬입니다. 아, 발리섬은 원래 자바섬 옆에 있어요. 아, 자바섬에서 발리섬 개미처럼. 아, 개미처럼. 아, 지도에서. 제일 큰 섬 인도네시아 나라의 보르네오 섬. 보르네오 가구 들어봤죠? 아, 보르네오 섬. 제일 큰 섬 인도네시아 나라에서. 자바섬은 인도네시아 수도. 인도네시아 수도 자바섬에 있습니다. 자카르타.
자카르타 비행기로 가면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자카르타 가면. 그 다음에 자카르타 자바섬에서 유명 있는 거는 농사. 농사가 쌀, 인도네시아 쌀 자바섬에서 많이 왔어요. 인도네시아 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알랑미, 아키바리.
아키바리!
알랑미하고 아키바리하고.
아키바리.
이따가 우리 점심 식사 아키바리가 나올 거예요. 우리 알랑미 좋아하는 거예요? 알랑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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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요. 아키바리 드릴게요.
아키바리.
예. 여기는 경기도 이천 살로 없어요. 이천 살로 없습니다, 여기요. 제일 좋은 살로 인도네시아 나라의 아키바리. 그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마트라 섬에서 제일 유명 있는 거는 고무나무, 나왕나무가 보르네오섬. 고무나무, 그 다음에 석유. 석유 수마트라 섬에서 나오고, 석유 많이 나오니까, 근데 수마트라 섬 사람들이 피부가 조금 좋다고. 근데 거기서 수마트라 섬 사람들이, 남자들은 잘생기는 남자가 많아요, 그게.
왜요?
남자가 잘생겼는데, 석유가 많이 나와서 그게. 배용준 고향이 수마트라요. <laughs>
야, 웃긴다.
예. 마빡이 아저씨도 고향이 수마트라요. 같은 고향에. 우리가 동갑. 예, 동갑. 배용준은 41. 마빡이 아저씨도 41. 이제만 마빡이 아저씨 얼굴은 50살에 보여. 한국말 못 알아들으니까. 거기 합성 택시. 10명 손님 있으면 출발이고, 아직 10명 있으면 기다려야 돼. 그거 합성 택시예요. 여기 진짜 택시 앞에서. 여기 진짜 택시예요. 진짜 택시가, 시간 일찍 갈 수 있지만, 편안하게, 가격이 비쌉니다. 여기 신랑이하고 같이 있어요. 신랑이 오토바이. 둘이 가는데, 신랑, 어떻게 신랑 알 수 있어요? 허리 만지니까. 허리 만지면 신랑이고, 다리 만지면 애인.
오토바이 잡으면 택시. 아, 오토바이 택시도 있어요. 저기 허리 만져야. 아, 신랑 같이 있으니까 애기 몇 명, 아, 애기 3명, 4명, 5명도 할 수 있어요. 원래 뱅석에도 가끔은 또 있어요. 6명, 7명까지 달 수 있어요. 뱅석에까지. 아, 그렇게 있어요. 여기 오토바이 자동차하고 사고 나면 자동차가 책임입니다. 자동차가 책임이에요. 한국의 집에마다 자동차 다 있죠, 사장님? 우리 두대 세대 집에서 자동차 있죠? 에쿠스, 에쿠스. 아, 이부 자리 까라. 이부 자리 까라. <laughs> 이부 자리 까라. <laughs> 아, 여기 밀림이에요. 여기는 인도네시아 동물도 많이 있어요. 아, 구렁이 엄청 많아요. 여기. 구렁이. 구렁이. 뱀, 아나콘다 동생. 아, 너무 많아요, 이게. 원숭이, 도마뱀. 여기 고사리에요, 고사리. 원래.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 많으니까 구렁이 좋아해.
아, 고사리, 고사리.
네, 고사리. 고사리도 있고 버섯도 있어요, 버섯.
발음을 정확하게 해주세요.
예, 고사리 먹어요?
예,
인도네시아는 고사리도 좋아요. 아, 여기 모기가 엄청 많아요, 모기.
어디?
예, 모기 많이 있었지만 아프는 거 없어요. 아, 아프는 거 없어요. 있지만 지금 모기 잘 안 나오고, 왜냐면은 출근 시간 안 하니까. 모기 출근 시간은 밤에 6시부터, 아, 퇴근 시간은 아침에 6시까지. 아, 만약에 지금 뭐 나와요? 지금은 낮에는 파리만 나와, 파리. 예, 모기하고 파리하고 원래 이겨야 돼요, 이겨야 돼. <laughs> 아, 낮에는 파리 나오고 밤에는 모기 나와요. 아, 만약에 지금 모기 있으면 그거 출근 시간 아니에요. 잔업이라는 거예요, 잔업. 야근, 야근. 많지 않아요, 야근이. 저기 보세요. 저기 무허가집. 무허가. 딸동네, 딸동네. 아, 저기 딸동네입니다. 개발하면 다른 땅 가야 돼요. 여기 무허가집 많이 있습니다. 딸동네가 많아요. 아, 여기 바탐섬에서 농사가 없어요. 여기 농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는 땅이 안 좋아서 바탐에 있는 땅은 색깔이 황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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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고구마 농장만 좋습니다. 이게 황토이니까. 황토 빨간색 저기 보세요. 빨간색. 빨간색 고구마 농장 만졌습니다. 아, 여기 사는 다른 농사가 자바섬 유명이세요. 아키바리 알람미 자바섬에서 왔어요. 아, 그 다음에 자바섬에 외면은 화산이 많아요. 화산. 근데 발리섬 거리가 있어요. 근데 발리섬에서 지금 화산은 폭발. 화산 폭발. 아, 여기에서 비행기로 가면 3시간 정도 걸려요. 발리섬 너무 멀어요. 근데 자바 사람들이 피부가 조금 노란색. 화산이 많으니까. 아, 그게 여기 이쁜 여자, 여기 인도네시아 나라의 자바섬 있는 여자입니다. 아, 배용준 와이프가 자바 사람이에요. 아, 진짜로요. <laughs> 와이프가 자바 사람이에요. 예. 배용준은 장가 갔어요. 아직 한 번 장가 갔어요. 아직 한 번. 인도네시아 나라에 공무원 안 하면 4번까지.
아, 진짜?
예, 공무원 안 하면.
공무원은 한 번만 가고.
공무원 재미없어요. 한 번밖에 못 갑니다, 이거.
아.
예, 공무원 안 하면 4번까지. 아, 배용준은 아직까지 한 번. 아들, 딸 있어요. 몇 살? 몇 살? 예?
11살.
11살? 초등학교?
네.
방학? 도망 왔어요? <laughs> 예, 예. 똑같아?
도망갔어요.
유치원, 유치원? 유치원? 아, 유치원. 배용준 아들 11살 똑같아.
아,
11살, 사장님.
맞박이, 맞박이.
예.
맞박이 결혼했어요, 맞박이.
마빡이 또 아직까지 한 번 장가 갔습니다. 두 번은 못 갑니다.
왜요?
예, 배용준은 두 번도 못 가요.
왜요?
힘이 없어요. <laughs>
개그맨 같아.
배용준 아들 지금 20살이에요.
11살이면.
고등학교 졸업 나왔어요.
둘이.
왜 이렇게 빨리 갔어?
일체 고등학교 나오고 바로 장가 갔어요. 고등학교 나오고.
아, 명준이가.
네, 고등학교 나오고 바로 장가 갔어요.
힘이 딸릴만 하네.
고등학교까지만 나와요. 와이프 중학교 나오고.
아, 근데 와이프가 지금 37살, 배용준 41. 아, 둘이만. 딸은 20살, 아들 11살.
나는 20살.
20살. 아, 아들 11살. 여기 시골, 수마트라에서, 시골에서, 시골 사람들이 일찍, 일찍 시집 가고 일찍 장가 갔어. 아, 시내, 바탐섬 시내 사람들이 대학 나오고 일하고 장가 갔어. 그렇게 있습니다. 우리 옛날에 그런 거 안 해요. 배용준 엄마도 똑같아요. 엄마는 대충 16살 시집 갔어요. 아, 근데 지금 엄마는, 엄마는 지금 10살. 20살. 형님도 한 명 있어요. 아, 그렇게 있어요. 여기 보세요. 땅은 황토 고구마 농장만 좋습니다. 아, 고구마, 노란, 마, 감자, 야자수. 아, 우리 버스는 괜찮은 버스예요. 우리 회사에서 버스가 30세대. 30세대 있는데 26개 고장 났어요. 아, 근데 이 버스가 이부자리 까르르 보세요, 선생님. <laughs> 마빡이 아저씨 버스. 아, 최고다. 아, 이게 공항이에요. 바탐 비행기장. 저기요. 아, 바탐 비행기. 저기 보세요. 저기 학교예요. 정학교. 정학교. 어느 학교 아니에요. 1월 달까지 학교 아니에요. 똑같죠? 1월달 학교 아니죠? 인도네시아는 1월달까지 학교 아니라고요. 중고품 시장 여기 어느 중고예요? 여기 중고. 새거 아니에요. 중고.
아,
근데 이름은 중고품 시장입니다. 아, 중고, 바지 중고. 아, 다 중고입니다. 여기 합성택시, 빨간 차, 합성택시. 10명. 원래 이따가 앞에서 기다려야 돼. 10명 아직 안 하니까. 10명까지 손님 있으면 저기도 합성택시. 10명 손님 있으면 출발이고 아직 10명 있으면 기다려야 돼. 냉방도 없어요. 에어컨도 없어요. 날씨 42도까지도 에어컨 안 써요. 아, 우리 점심 식사 우리 메뉴요. 아, 한식 조금 나오고, 아, 해산물, 오징어 볶음, 오이, 김치, 그 다음에 미나리, 또 꽃게, 영덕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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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덕계 동생, 동생.
미나리.
<laughs> 영덕계 동생.
아, 영덕계.
예, 영덕계 동생. 영덕계 형님이 그저께 한국에 갔어요. <laughs> 아, 지금 바탐섬에서 동생만 나와요 지금. 여기 아리랑 고개 사장님.
아리랑 고개.
아리랑 고개. 아, 여기 같은 버스에 같은 회사예요. 저기 제일 앞에서 미꾸라지 아저씨 버스가 똑같은 회사. 여기 삼식이 미꾸라지, 미꾸라지 나와요, 미꾸라지. <laughs>